이 텀블러는 일본에서 하나에 20만원에도 거래되었던 스타벅스 텀블러입니다. 요시다 가방 브랜드인 포터와 스타벅스의 첫 콜라보 제품이었고, 동시에 리저브 로스터리와 스타벅스가 처음으로 같은 브랜드를 협업 판매했던 거죠. 참고로 리저브 로스터리는 스타벅스의 프리미엄 스토어로 세계에서 6곳만 있어요. 판매 발표 후 스타벅스 굿즈와 포터 제품의 팬층이 합쳐져 텀블러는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됩니다. 그런데 판매 시작 당일 오전부터 문제가 발생해요. 중고시장에서 텀블러의 가격이 치솟았던 거죠. 이유는 단순했는데요. 우선 선착순 판매 방식이었고 둘째 날부터 한 명당 10개까지나 구입이 가능해서 사재기로 순식간에 품절됐어요. 결국 중고시장으로 몰린 팬들이 공포심에 너도나도 구매하면서 텀블러의 가격은 폭등했습니다. 그렇게 정가 6,000엔이었던 제품은 순식간에 24,000엔이 됩니다. 한때 에어팟 4세대만큼 비싼 텀블러가 된 거죠. 제 채널은 비싸지지 않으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어쨌든 다행히 이틀 뒤에 매매가 실구매 중심으로 바뀌면서 가격은 만원대로 내려옵니다. 여전히 텀블러로서는 비쌌지만요. 그 후 2025년 1월 같은 협업 브랜드로 스타벅스에서 다시 텀블러가 판매됩니다. 사람들은 또 가격이 폭등하지 않을까 걱정했죠. 다행히 스타벅스 측에서 이전의 문제를 개선합니다. 한 명당 한 개까지만 구입을 제한하는 기간을 많이 늘렸고 다계정으로 구입은 금지하고 현장에서는 신분증으로 본인 확인 절차를 넣어서 대량 구매를 방지한 거죠. 지금도 이 텀블러는 일본 중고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비싸지만 제품의 컨셉이 개인 텀블러로 더 외출하자는 거에서 기능뿐 아니라 외관, 감촉까지 훌륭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텀블러를 들고 다니시나요?